중국 에이아이 딥시크에 대한 파급력이 굉장한 한 주였습니다. 딥시크에 대한 호재를 엎은 업종은 지속적으로 상승한 반면 우려감을 나타내는 업종은 큰 폭의 조정을 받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종목 일진전기는 금요일날 여러분이 보셨던 것처럼 전력기기 전체적으로 칠에서 십 퍼센트 안짝에 조정을 받았다. 즉 우려를 자아낼 수밖에 없는 산업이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말을 지나면서 중국 에이아이 딥시크에 대한 실체가 하나둘 벗겨지면서 우려, 피해 업종인 전력기기 그리고 대표적인 에스엠알이라고 일컬어지는 소형 모듈 원자력 관련주 종목들이 반등을 하면서 기본적으로 상승 중에 발생할 수 있는 노이즈, 이런 역할밖에 할 수 없는 것이었다. 상승 추세를 돌리기에는 단순한 이벤트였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일진전기를 비롯한 전력기기의 조정은 우리에게 또 다른 매수 찬스를 줄 수밖에 없었다. 매수 타이밍이 들어가야 되는 구간에 또한 들어왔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역시 다음 주 월요일서부터 저 미라클과 함께 급등 구간에서 살 수 없었던 이 일진전기 다시 살 수 있는 기회가 생겼다. 여러분들 이 기회 놓치시면은 어떻게 되신다? 일진전기 앞으로 너무나 큰 비싼 돈을 주고 매수하셔야 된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면서 오늘 종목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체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언급해드리지만은 일진전기는 차트상으로 삼만 원이라는 어려운 구간을 네 번 터치 이후에 돌파함으로써 이 구간이 새로운 신세계의 문을 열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급등 급등의 양상의 중간중간에 보시는 것처럼 이런 모습, 또 금요일 같은 이런 모습이 조정으로 나타나면서 여러분들에게 매수할 수 있는 찬스를 계속 제공해주는 아주 착한 종목이다 라고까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월요일 저 미라클과 여러분들 함께 하셔야 되는 매수 찬스의 날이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심약하신 분들은 이미 매도하셨으리라고 생각됩니다. 매도하셨어도 제가 말씀드린 삼만 원 이상에서 최하 팔 퍼센트, 많게는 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셨으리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분들하고 신규적으로 들어오신 분들, 또 기존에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제 얘기 잘 들으시면서 추가적으로 우리 매수 타이밍을 잡아야 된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우리 매수 타이밍 두 가지죠. 미라클과 함께하는 매수 타이밍은 미라클이 제공하는 피피티 자료 그리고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꾸준히 시청을 하셨다라고 하면은 제가 지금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 잘 알고 계실 거고, 또 하나 여러분들을 위해서 소통방, 소통방 제가 열어놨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나 많은 분들이 오시는 관계로 계속해서 열고 있지는 못한다라고까지 말씀을 드렸던 소통방, 여러분과 이렇게 함께 하면서 일진전기에 대한 수익률 계속 높여가고 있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댓글에 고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편하시게, 또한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소통방 열어놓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적극적으로 오 초만 체크를 하신다면은 미라클과 함께 미라클이 가장 많이 수익을 내고 있는 로봇 관련주, 그리고 신세계에 접어들고 있는 전력기기 관련주 등 시장 대장 테마 종목만 공략하는 미라클과 함께 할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께서 기억하시고 꼭 입장하셔가지고 연초 이월, 삼월 큰 수익 얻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 시청자님들은 아시죠? 좋아요 하나, 구독, 그리고 너무 바쁘셔가지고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소통방까지 입장을 하셨는데 매수 사인이 언제 와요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분들 가장 중요하죠. 알림 설정까지 꼭 해놓으시라 라는 말씀 드립니다. 여러분들 요렇게 세 가지만 하는데 단 삼 초 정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을 위해서 이 정도의 성의는 보여야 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소통방에서 만날 것을 약속드리며 계속 일진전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진전기입니다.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제가 일진전기 설명해 드리자면은 일진전기는 전선에 관련된 비중이 팔십 퍼센트, 변압기에 관련된 우리가 중전기라고 하죠. 변압기가 이십 퍼센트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변압기가 이십 퍼센트인데 왜 변압기 수출 단가를 미라클이 보여주냐 하면은 보시는 것처럼 작년도 이천이십사 년서부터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이 변압기 부분이 굉장한 상승을 보이고 있다. 특히 해외의 팔십 퍼센트 이상 압도적으로 해외 비중이 높고 이십 퍼센트가 아닌 육십삼 퍼센트까지 변압기 부분이 매출에서 차지하는 비율이 높아졌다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면서, 일진전기는 이제 전선뿐만 아니라 초고압 변압기에 굉장한 강점을 지닌 회사다. 또한 미국의 동부 전력청으로부터 수주한 사천삼백억 이상의 장기 계약이 올해서부터 반영될 예정이고, 수주 물량도 굉장히 수주 물량 캐파도 굉장한 속도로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기대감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소위 말하는 실적 호전이 같이 이루어지는 회사다. 그렇기 때문에 삼만 원이라는 가격대는 너무나 허무맹랑하다. 그것을 알았던 증권사들이 삼만 오천 원, 사만 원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멀티플을 얼마에 주느냐에 따라서 이 가격은 기대감에 편승해서 오만 원 이상도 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그렇기 때문에 어려운 구간 삼만 원을 넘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시면서 오만 원 이상 바라보면서 움직일 수 있다. 언제든지 유통 물량이 많기 때문에 우리 매수 매도 하는 데는 어려움이 없지만은 매수 타이밍은 그렇게 자주 오는 게 아니다. 미라클과 아까 소통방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함께 하시면은 곧 수익이다, 돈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오늘 일요일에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일진전기를 말씀드리는 거는 여러분께서 너무 감사하게 저 일진전기에 대한 삼 일 전이죠. 삼 일 전 보시는 것처럼 몇 분이죠? 아, 천이백 분이군요. 천이백 분 넘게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신 고마움과 그리고 걱정스러운 마음 있으셔서 제 영상 봤다라고 제가 판단을 해서 지금 일요일 오후에 여러분께 다시 일진전기 너무 걱정하지 마시라, 신규 매수도 가능한 상황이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니까 제 영상 보신다면은 조금 걱정 더시면서 내일을 맞이하시라는 말씀까지 한번 드려봅니다. 이렇게 일진전기를 비롯한 전력기기 종목들이 금요일에 조정을 딛고 다음 주 급반등할 가능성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주목하시면서 시장을 가장 이끌고 있는 로봇테마, 그리고 거래소에서 조선과 플러스 전력기기 이런 종목들 위주로만 매매를 하셔야 된다라는 말씀 또한 드려봅니다.
저희 채널에서 제가 전력기기와 함께 가장 많이 말씀드렸던 게 뭐죠? 보시는 것처럼 로봇주, 고용, 로봇, 뭐 하이젠 알엔엠 같은 로봇주, 에스피시스템 같은 로봇주 계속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있는 거 시장의 중심 테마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지금은 주변에서 멀어지는 이 주변 종목에 대한 수익률은 굉장히 극단적으로 말해서 중심주 아니면은 중심 테마 아니면은 큰 폭의 마이너스를 기록할 수밖에 없는 장이다. 굉장히 테마도 슬림화라고 하죠. 슬림화되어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내가 먼저 가서 선침해 이런 식으로 했다가는 큰일 난다 라는 말씀까지도 드려봅니다. 아직 시장의 중심에 있는 테마 전력기기 여러분들에게 오늘 대표적인 일진전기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으니까 저 미라클과 함께 꼭 큰 수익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끝으로 아직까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 하신 분들 꼭 하시고 저와 함께 소통방에서 큰 꿈 한번 이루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한 일진전기 여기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도 여러분들에게 중심 테마에 있는 종목들 위주로 여러분들이 선침해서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